주사위를 던져서 십 층까지 이동하는 놀이를 하는 거야. 첫 번째 던져갖고 오가 나오면 오 층에 간다는 얘기야. 육이 나오면 육 층에 가고. 그 다음부터는 아래 규칙을 따른대. 네. 근데 아래 규칙을 보니까 자, 두 번 던졌는데 예를 들어서 십보다 적게 나왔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일과 칠이 나왔다고 해봐. 그럼 현재 얘는 팔 층에 가 있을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이가 나오면 십 층이 돼서 게임이 끝나지만 예를 들어서 얘가 육이 나왔다고 해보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음, 그 전에 또 하나가 나왔어. 그러면 여전히 구 층에 있는 거죠. 작을 땐 그 층으로 가니까. 그러면 또 거기다가 일이 나오면 이제 십이 되는 거야. 네 번 만에 끝나는 구조죠. 근데 이제 세 번째에, 세 번째에 만약에 오가 나왔어. 그러면 십삼이잖아. 그럼 넘어가는 거야. 그지? 얘가 십삼이 되는 겁니다. 이걸 일단 빼기 빼기 더하기니까 이건 이십 빼기 m 플러스 m이 되는 거고, 그럼 이때는 십삼이니까 이제 칠 층으로 가서 그 다음에 삼이 나오면 네 번 만에 끝나는, 뭐 여러 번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구조입니다. 자, 그럼 이해를 해보자고. 자, 첫 번째. 세 번 이하인데 한 번만에 못 끝내. 왜 한 번에 십이 나오는 주사위는 없잖아. 그래서 두 번 해서 끝나는 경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 처음, 그다음에 두 번째, 어, 처음을 A, B 이렇게 나왔다고 해보자. 그러면 더해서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더해서 십이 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사, 육, 오, 오, 육, 사 세 가지가 있네요. 얘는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삼 회에 끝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 자, 그럼 삼 회에 끝난다는 것은, 음, 삼 회에 끝난다는 것은 주사위를 세 번 던질 테니 주사위는 이렇게 세가 있다, 세 개가 있다고 보고요. 그러면 C가 제일 작았을 때, 예, 육, 오케이. 자, 그러면, 음, 세 번 만에 끝날 거고요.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가 이일 수 있나? 그럼 얘가 여섯이니까 커봐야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A 플러스 B 세 번 만에 끝나려면 A 플러스 B가 제일 작을 때인 사입니다. 작을 때는. 그래서 육이 나와서 끝나야 되는. 그러면 얘는 일, 삼, 이, 이, 삼, 일 이렇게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세 가지입니다.
C는 육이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오인 경우, 그럼 C가 오가 나오면 될 건데 몇 가지냐는 거지. 자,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 네 가지네. 네 가지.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육일 때. 얘가 사 나오면 게임이 끝나겠지. 세 번 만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일, 오, 이, 사, 삼, 삼, 사, 이, 오, 일. 다섯 가지. 이번엔 칠일 때. 음, 그러면 일, 육, 이, 오, 삼, 사, 거꾸로 세 개니까 여섯 가지. 음, 여기 삼, 이, 이 나오면 끝나겠죠. 자, A 플러스 B가 팔일 때도 있을 거야. 그러면 눈에 이 나오면 끝나는데, 이, 육, 삼, 오, 사, 사, 그죠? 그래서 다섯 가지가 되겠네. 오, 삼, 이, 육도, 육, 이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구일 때. 그럼 얘는 일이 나오면 끝나는 거고요. 결국 몇 번이야? 응. 삼, 육부터 있죠? 어, 사, 오, 오, 사, 육, 삼. 네 가지. 자, 십일 때. 그거는 여기서 끝난 거죠. 십일일 때를 봅시다. 자, 십일이라는 거는 십이 넘은 거야. 그러면 요게 십일이니 현재는 몇 층? 구 층인 거야. 구 층. 그러니까 C가 일이 나오면 게임 끝이죠. 그죠? 자, 그러면 더해서 십일이 나오는, 아, 구가, 아, 더해서 십일이 나오는 경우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뭐가 있어? 육, 오가 있고 오, 육이 있네요. 그죠? 두 가지. A 플러스 B가 이번엔 십이일 때가 있겠지. 그러면은 얘가 십이면 팔이야. 지금 팔 층에 있는 거야. 이게 팔이니까. 그러면 이가 나오면 게임이 끝나는 거죠. 세 번 만에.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된다? 어, 십이가 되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 어, 육, 육밖에 없겠지. 그러면 개수를 세어보면 칠, 십이, 열여덟, 스물셋, 어, 이렇게 되네요. 자, 요거 더하면 칠, 십이, 열여덟, 스물셋, 스물일곱, 삼십입니다. 그럼 토탈 세 개 더해져서 서른세 가지의 경우가 있는 거가 되겠네요. 정답은 서른세 가지입니다. 서른세 가지.